반갑습니다. 네, 오늘 6월 18일 온오프 시스템 연합 줌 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미팅을 저희가 보통 우리 이제 1부, 2부 나눠서 1부의 이 사업의 개념 원칙 한 번씩 상기하고, 그리고 주제 강의 시간에 어떤 화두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갖고, 그리고 2부 때 센터 미팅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1부가 없이 2부 센터 미팅으로만 진행을 할 거예요. 이제 다른 때랑은 조금 다르게 오늘은 약간의 그 피드백을 담아서 우리 이제 함께 그 피드백 워크샵이죠. 센터 미팅에 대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이런 공지를 드리지 않는 이유는 어떤 미팅의 가변성, 이게 뭔가 다 알고 들어오면 재미없다. <laughs> 그래갖고 아니 들어왔더니 오늘은 이거를 한다고? 뭐 이런 것도 그런 의미도 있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는 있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센터 미팅 피드백 그 워크샵, 요게 이제 뭐냐면 우리 이제 센터 미팅이 1분 스피치하고 액션 5 스피치 이렇게 단순히 스피치 피드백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일부 맞기도 해요. 그런 스피치 피드백이. 그런데 이 피드백이 그러면 왜 그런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할까? 이 과정이 지금 내 사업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약간 그거 생각해보자는 의미에서 제가 잠깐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말이다 이러면은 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말수가 적은 사람도 있고 말을 하는 거를 뭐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다양히 있지만, 이 사업하면서 제가 말이라는 거는 뭐냐 이런 생각에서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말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두 가지가 제가 기억이 나요. 그게 이제 뭐냐면 하나는 자기는 공부도 못하고 그랬었지만 나는 지금 이렇게 여타 다른 동창들이랑 봐도 제일 성공한 회장님이 됐잖아요. 애터미 회사 글로벌 기업의 회장님이 되면서 뭘로 성공했냐? 나는 요 조동아리 하나로 <laughs> 성공했다. 이렇게 표현을 그때 이제 그 오른 무대에서 막 그러셨었고 되게 귀엽게. 근데 이제 뭐 많은 걸 내포하고 있지만 진짜 말로서 이거를 이제 성공했다라고 하는, 말로 하는 사업이다라고 하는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얼마 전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회장님이. 만상불여 심상이다 하면서 우리가 관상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사람의 심상이다라고 하는 이제 그 표현을 하면서 회장님은 거기에 더 얹어서 그 심상보다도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는 나약한 그 마음이라고 하는 거, 그것보다도 더 강한 그 마음도 붙들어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언상이다라고 하면서 그 말의 중요성, 말의 힘에 대해서 그런 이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 강의 이제 다 들으셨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오늘 그 두 가지 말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우리가 오늘 지금 스피치 피드백을 한다고 지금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 스피치에 대한 피드백이 도대체 뭘 어떤 기술을 우리가 얹어가지고서 바꾸냐. 어쨌든 우리가 말로 하는 사업인 거 당연히 맞고, 말하기 싫어해도 말은 해야 되죠. 이 사업을 하려면.
그리고 또 그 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심상보다도 더 중요한 게 말이기 때문에 그 말에 힘이 있으려면 또 어떤 우리들이 이제 스스로 조금 갖추어 돼가는 것도 있을 거고, 또 어떤 TPO에 맞게 말하는 어떤 훈련이라든지 그런 뭐 눈치 센스 이런 것도 당연히 필요하고 이제 되게 다양한 것들이 필요할 건데, 그래서 이제 오늘 이 피드백 이게 그냥 단순히 말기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중요한 과정이겠다라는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미팅을 이제 하잖아요. 이게 사람을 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사람을 만나러 가기 전에 처음에 우리가 어떤 이 애터미라고 하는 이런 사업을 이제 내가 뭐 알게 되고 제품으로 만났을 수도 있고 사업 플랜으로 먼저 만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초반에 우리들이 어떤 제품 경험도 쌓고 또 어떤 미팅에 참여하면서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 가지 지식들도 좀 쌓이고 혼자 나한테 조금 쌓여가는 것들이 있죠. 근데 나한테 어떤 쌓인 경험이라든지 지식이 있을 때 그때 이제 누군가한테 말을 해보죠. 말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막 급하게 막 정리도 안 되는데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로 또 성격적으로 다 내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면 그때 말해야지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과정은 나한테 뭔가가 쌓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누구한테 전달하러 가잖아요. 그때 누군가한테 이 얘기를 할 때 사실은 나한테 많이 쌓여는 있지만 그 말이 내가 진짜 편안한 내 옷을 입은 것처럼 편하게 그 말이 나오는 언어들이 있어요. 나만의 언어가. 저 사람이 이렇게 표현한 게 너무 멋있어서 그 말을 흉내내갖고 얘기하는 거 말고 나한테 맞는 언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나운서처럼 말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먼저는 내가 어떤 말을 전달하고 싶은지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 명확한 나의 언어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는 뭐 물론 이제 명확한 뭔가라고 하는 게 이제 뭐 우리 Y 애터미겠지만 나의 꿈이라든지 이런 거겠지만, 이 사업을 나의 언어로 누군가한테 표현을 하고 이 사업을 show the plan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스토리가 얹어져서 얘기하는 스토리텔러가 돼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업 설명이라고 하는 것도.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항상 센터 미팅에서 주기적으로 주에 1회, 뭐 많으면 2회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렇게 할 때에 이런 1분 스피치라든지 액션 5에 담겨져 있는 그 내용은 아주 많은 거예요. 우리 8코어 안 하고 성공할 수 없잖아요. 그 8코어를 스토리텔링을 한다 이런 거거든요. 스토리텔링을. 그래서 어디서든 우리가 이제 말을 하는데 그 말을 하는 것이 곧 미팅일 것이고, 우리가 이제 미팅이다 하면은 크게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1대1로 내가 만날 수 있죠. 친구, 지인, 웜 컨택 하실 수도 있고 콜드 컨택 하실 수도 있고 1대1로 누군가를 만나는 미팅이 있고, 그리고 우리 큰 미팅, 작은 미팅에서 본사 세미나의 미팅도 있고, 그리고 또 각자 계신 어떤 센터의 미팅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홈미팅을 주관해서 하는 작은 그룹 홈미팅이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우리는 연합으로 센터 미팅으로 작은 미팅을 연합으로 줌으로 만나서 이렇게 하고 있죠. 이런 미팅들이 있는데 이런 미팅을 하는 이유는 그 사람에게 우리가 이 사업을 보여주기 위함이 이 말을 통한 그 미팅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의 미팅, 1대1 미팅과 큰 미팅, 작은 미팅, 이렇게 세 가지로 딱 세 개로 나눠갖고 얘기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거를 지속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 지속하는 것이 중요한데 누군가와 함께 할 때 그때에 가장 좀 뭐라 그럴까요? 효율적이다라고 할 만한 미팅이 뭘 것 같으세요? 1대1 미팅과 이런 센터 미팅, 작은 홈 미팅, 이런 센터 미팅, 그 다음에 큰 본사 세미나의 큰 미팅, 거기에 내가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서 간 내가 생각했던 그 대상, 나의 prospect 그 사람이 계속 지속해서 이게 오는 게 중요해요. 그게 우리 후속 관리잖아요. 그 후속 관리가 가장 수월한 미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기적으로 꾸준하게 가는 게 후속 관리인데 그 주기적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잊지 않고 생각날 때 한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화요일 날 밤 9시 이렇게 미팅. 내가 오전 11시에 그 식당 준비하고 있는 그 시간에 똑같은 시간에 내가 늘 가는 그 주기적인 미팅, 그걸 얘기한 거예요. 그게 가장 쉬운 게 뭐냐라는 거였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제가 지금 억지로 옆구리를 찔렀는데 그거는 <laughs> 저는 작은 미팅이다. 이렇게 얘기를 사실 잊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미팅의 이제 좋은 점은 저는 이제 여기 이렇게 모였을 때 좋은 점은 물론 1대1 미팅, 스폰서를 동반한 2대1 미팅이라든지 이런 미팅들도 있지만 그냥 다양한 사장님들과 함께 그냥 얘기를 나누는 요 시간에 제품 공부, 우리가 제품도 알려주고 싶고 플랜도 알려주고 싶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싶은 거잖아요. 제품이든 사업이든. 또는 근데 그러려면 그 전 단계가 또 뭐예요? 나의 why를 이야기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거는 다시 말하면 현실 점검이잖아요. 그 사람의 그 현실 점검이 되는 그 부분에 핫 버튼이 눌러지는 거. 지금 이제 매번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는 요때에는 정해진 시간에 늘 있고 이게 지금 후원이 되는 그런 후원 미팅이다 이런 거죠. 그렇다면 이 미팅을 잘 만들어 놔야 나한테 무기가 장착이 된다라는 이제 의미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센터 미팅 점검이 필요하고 우리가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센터 미팅에서 오늘 지금 무슨 스피치 피드백 워크샵을 한다고 라고 하는 그 지점이 이 사업의 전체로 봤을 때는 어떤 지점인지를 조금 알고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들어서 제가 미팅 들어오기 전에 또 아주 급하게 그림 하나 그리고 들어왔거든요. 자, 이거 이제 뭐냐면 우리가 그러니까 전체의 큰 방향성을 봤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 지금 제목을 이렇게 써놨잖아요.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을 위한 세 가지 능력이다라고 이제 했는데 그 세 가지 능력이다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에 전달 능력, 후원 능력, 그 다음에 육성 능력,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의 능력인데 처음에 전달 능력이다라고 하는 거에 그거 저 때의 목적은 뭐냐면 멤버십을 늘리는 거예요. 멤버십. 그럼 멤버십을 늘리기 전에는 내가 뭐가 돼요? 일단은 멤버가 되죠. 애터미 회원이 된다거나 제품을 바꿔 마켓 체인지를 하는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멤버가 되면서 멤버십을 늘려가는데 그냥 무조건 야 멤버가 돼 제품이 좋아 이게 아니라 우리 뭐 지금 현재 본사에서도 제공하고 있는 3MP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도 체계적으로 너무나 잘 되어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내가 광고를 우리가 당하면서 살잖아요, 사실. 내가 이렇게 광고 보고 리뷰 보고 해서 어떤 제품을 사는 것 같지만 내가 선택해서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는 정말로 이렇게 노출되어져 있는 광고를 당해서 거기에 유행이래, 이게 트렌드래, 이렇게 해서 제품 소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 이런 애터미에서의 이런 생필품의 제품을 공부하면서 쓴다라고 하는 거는 광고를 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쓸 생필품을 공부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찐 경험을 또 듣고 공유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쓰고 바꿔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멤버가 되고 그러면서 이것이 소득의 기회가 있는 어떤 평생 직업으로서의 어떤 플랜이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플랜도 공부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고 그런 내용을 이제는 내가 알았으면 또 주변에 이제 알리기 시작해서 하는 그 멤버십 늘리는 이 전달 능력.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는 1대1로 할 수도 있고 이런 미팅에 초대를 함으로써 이용하는 거. 그게 이제 사실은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죠. 알리기에는. 근데 어쨌든 그 전달 능력은 멤버십을 늘리기 위한 능력으로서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의 후원 능력, 저 전달 능력에서만 끝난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아, 나 애터미 사업해봤는데 장사하다가 그냥 그만둔 사람들이 하는 말이죠. 저기에서 끝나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지금 제가 전체를 일단은 짚고 가는 거예요. 후원 능력은 뭐냐면 지금 거기에서의 목적은 팀 만들기예요. 팀. 팀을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제일 처음은 뭐냐면 내가 먼저 뭐가 돼야 돼요? 팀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 팀원. 그럼 팀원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내가 팀원이 돼 봤어야 그 팀을 이끌 수 있는 그 다음 리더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팀원이 된다. 이러한 미팅에 주기적으로 참여한다. 그 참여하는 멤버로, 맨 처음엔 멤버로 시작했지만 그랬던 멤버였던 내가 그 시스템의 팀원이 됐어요. 그래서 그 팀에 맞는 좋은 팀원이 되기 위한 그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이 미팅에 참여를 했다고 나는 이 미팅의 팀원이다라고 생각하는 거. 오늘 피드백 미팅의 지금 중요한 지점은 바로 이 지점이에요. 팀 만들기에서 나는 팀원이 돼야 되는데 그 팀원이 좋은 팀원이 돼야 되니까 그 다음 단계로 그래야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피드백을 통해서 아, 좋은 팀원이라는 게 뭐지? 좋은 스피치라는 게 뭐지? 아까 얘기했지만 아나운서 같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워크샵을 하는 거고 그 지점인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진도가 더 나가게 되면 팀원들이 미팅에서 생겨나면 그게 이제 우리 파트너잖아요. 시스템 파트너. 그 파트너가 미팅에서 함께 해서 팀워크를 맞춰가다 보면 그러면 이제 나는 뭐가 되느냐? 그때 이 단계 단계를 밟아서 나는 그 팀을 이끌어갈 리더가 될 준비를 하는 거죠.
이제 미팅을 이끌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그냥 사회 한번 해보세요, 뭐 하세요 하는 거가 별거는 아닌 것 같지만 그 과정 과정에서 쌓이는 거에 나의 성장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한 이제 과정을 지나가다가 보면 그 다음에 육성 능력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에서의 조직 만들기인데, 그러니까 조직 만들기다라는 말은 그거는 결국은 이 팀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 리더를 양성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에서 육성 능력으로. 이 세 가지는 내가 진짜로 어떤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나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내 팀이 조금 생겼을 때 약간 실수하기 쉬운 그런 대목들이 있죠. 내가 뭔가 시스템에서 조금 요거 이렇게 바꾸면 더 효율적일 것 같다. 내가 되게 생각이 많고 능력이 뛰어나다 보면 뭔가 변화를 주고 싶기도 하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러지 않고 여기에서의 중심축은, 변하지 않는 중심축은 딱 정해져 있는 그 시스템의 기본 매뉴얼대로 간다. 그렇게 해야 어떤 사람이어도 그 복제가 끊임없이 내려갈 수 있다. 시스템의 원본을 훼손하지 않고 팀끼리의 어떤 색깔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막 그 건강 쪽으로 되게 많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막 요리를 해가지고 사는 이렇게 색깔은 다양할 수 있지만 원본은 결코 달라지지 않는다. 시스템이라고 하는 원본은. 그렇게 해서 이제 리더가 커지면 이 세 가지 능력으로서 가는 단계 단계별로의 그런 과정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 피드백 미팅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 전체 능력을 내가 지금 양성해 가는 거에서 어느 지점인가, 오늘 내가 지금 이거 왜 하지? 지금 뭐 하는 거지? 라고 하는 그 부분을 조금 전체적인 부분에서 어느 부분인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제발 좀 해보자. 이런 의미에서 사실은 오늘 이제 이런 시간을 마련을 한 거고, 요즘에 우리 뭐 퍼스널 브랜딩이다 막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시겠지만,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뭔가를 아는 사람보다 해본 사람이 대세다 이런 얘기예요. 아는 사람과 해본 사람이 뭐냐? 이거는 예를 들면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몸짱이 되고 싶다. 건강한 몸, 이렇게 몸짱 같은 거 되고 싶고 막 이제 이런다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많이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요. 막 어떤 의사 선생님, 박사님한테 물어봐. 좋은 건강식단은 이렇고, 뭐 어떤 근육 발달의 원리부터 뭐 운동의 필요성, 이런 지식을 많이 알고 계신 그 분의 얘기를 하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배가 이만큼 나오고 고지혈증이 있어. 그런 의사 선생님이 예를 들어 있다. 그 사람한테 맡길 건지 아니면 이분은 그 진짜로 전문 지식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티가 나는지 안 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은 자기가 이렇게 먹었어. 이렇게 운동을 했어. 그래서 이런 몸매를 가져서 몸을 깠더니 식스팩이 이렇게 불구불 해. 그러면 누구한테 배우냐? 어떤 분한테 신뢰감 있게 내가 나의 이 몸짱 되는 거에 대한 거를 배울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그거는 아는 사람과 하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 거고, 그거를 우리 이 미팅 항상 뭐라 그래요? 여기 와서 보는 미팅 아니고 하는 미팅이라고 얘기하죠. 그 하는 미팅에 조금의 자신감과 그러한 팀워크와 이런 분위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게 필요한데, 원래의 그런 사업자의 본 미팅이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 미팅 가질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요. 근데 이제 오늘은 그냥 그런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봤고 해보자 하는 의미고, 우리가 이 1분 스피치와 뭐 액션 5 요 단순한 여기에 정말로 많은 것이 녹아있다라고 하는 거를 조금 이제 느끼면 좋지 않을까. 나의 why 애터미부터 시작해서 나의 행동과 모든 시작과 끝이 이 안에 다 녹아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고 오늘 피드백 미팅에 한번 다 같이 이제 참여하면서 재밌게 했으면 좋겠고요.